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두뇌의 모든 창의력을 발동시켜 최강의 타워를 만들어라, 그로우 타워! 자, 오늘 할 게임은 그로우 타워라는 게임인데, 제가 앞전에 그로우 시리즈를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그렇지만 그로우 시리즈는 아직도 무궁무진하고 굉장히 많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로우 시리즈 그로우 타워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빠빠빠빠. 벽돌 먼저 쌓아봐. 우와! 야, 벽돌 쌓으니까 로봇 돼! 우와! 그 다음 뭐 해볼까? 오케이, 화분을 줘, 화분. 뭐야? 오, 방금 레벨업 했어, 레벨업 했어. 오, 화분 들어올렸죠? 와, 뭐야? 로켓이야? 어? 뭐야? 어, 떨어졌어. 어? 야, 왜 화분 부숴! 자, 여러분들, 이 화분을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잔디를 뿌리는 거지, 잔디. 잔디가 도움이 될 거야. 어, 뭐야? 야, 무슨 용암 같은 게 생겼는데? 오케이, 자, 일단 업그레이드 됐지? 좋았어. 노란 색깔 대포! 와! 나무집 됐어, 나무집! 자, 이거. 버튼! 와! 상자! 손가락 나왔어! 아, 뭐야! 왜 우아냐? 못할 수도 있지, 바보야! 이런 빡빡이가! 자, 이번엔 여러분들 잘해보자. 이제 대충 무슨 게임인지 알 것 같구만. 그렇다면 일단 잔디를 먼저 놓아. 잔디가 무조건 중요해. 그 다음에 화분을 놓는 거지. 잔디랑 화분은 꼭 필요한 거야. 봐봐, 이거 나무집 업그레이드 됐죠. 그 다음에 벽돌을 얻는 거지. 나이스. 자, 로봇 생겼죠? 나이스, 나이스. 이거 못 부숴, 못 부숴, 못 부숴. 나이스, 못 부수고 있어. 나이스. 그 다음에 이 대포를 넣어. 자, 대포를 놔주면 오케이, 화분 업그레이드. 오, 벽돌 업그레이드. 안돼. 야, 미사일! 야, 잠깐만. 야, 부시면 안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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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좋은데, 좋은데? 잠깐만. 자, 버튼 해놓으면, 오케이! 와, 뭐야! 와, 물 뿌린다, 물 뿌린다, 물 뿌린다, 물 뿌린다! 물의 요정 났어. 야, 물의 요정 나오고 끝이야? 고장난 건가? 아니? 오, 불 났어. 와, 야, 잠깐만, 이거 진짜 엔딩인 것 같은데? 오, 잘했대, 잘했대, 잘했대. 뭐 히든 엔딩인가봐요. 오, 나이스. 다음 엔딩을 한번 봐보도록 할까? 이게 아까 물의 요정도 나오는 거 보니까 굉장히 신비로운 게 많아. 내가 봤을 땐 그러면 순서를 얘를 먼저 해보는 거야. 빨강 색깔 먼저. 빨강 색깔 전문하고 대포를 해봐. 그럼 아까 막 물의 신이 나왔거든? 오, 뭐야? 돌아가. 어? 벽돌. 어?
또 끌고 가나? 아, 얘를 먼저 두면 안 돼. 뭐야? 못 들고 간다, 못 들고 간다. 손가락 잘랐어. 뭐야? 버튼 눌렀다, 버튼 눌렀다. 와, <laughs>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무슨 기계 생겼어? 와, 이거 뭐임? 화분해봐. 와, 톱니바퀴? 자, 안에 뭐 생겼다. 사람인가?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오, 벽돌 넣으니까 또 생기네? 벽돌이 또 생겨가지고 화분 넣으니까, 뭐야? 흰색깔 알맹이! 뭐야, 안에 들어갔어. 와, 레벨업! 와! 야, 뭐 만든다, 뭐 만든다! 자, 흑거백, 흑거백. 뭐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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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임. 야, 뭐야, 뭐 만들어내나 본데? 뭐야, 에너지? 와! 야, 뭐야, 얘? <laughs> 만두같이 생겼어. 만두 먹혔다. 야, 벽돌 해봐. 벽돌하면, 오, 물 뿌린다, 물 뿌린다! 이런 뭐 꽃 같은 거 자라는 거 아니야? 야, 잠깐 바뀌네. 역시 이거 화분 뒤에 흙을 해야 되나봐. 그럼 물을 뿌리는구나. 오케이, 대포, 벽돌까지! 자, 불 생겼어요. 우와, 불 내려간다! 헐, 대포 발사? 어? 야, 뭐야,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어! 와, 역시 내 창의력 대단하죠? 와, 이거 뭐야! 낚싯대까지! 야, 이거 진짜 끝난 것 같은데? 야, 로봇 됐어! 와! 자, 로봇 완성! 자, 화분 생기고, 자, 집도 생겼습니다. 와! Max 3개! 야, max 3개야. 이 정도면 겁나 잘한 거지. 한번 볼까? 자, 무슨 기계 생겼고, 뭔가 만들어냈고, 일단 이거 3개가 max야. 좋았어. Max 3개. Max 3개라. 이번에 max 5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땐 그 순서랑 좀 다르게 가면 좀 더 좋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대포를 먼저 하는 거지. 대포를 하고 그 다음 빨간 점을 해. 빨간 점을 한 다음에 오케이. 자, 여기서 화분을 해. 좋아. 좋아. 오케이. 이거 업그레이드 됐어. 이거 됐죠. 그 다음 벽돌을 하는 거지. 그 다음 벽돌 하면 이 로보트가 갖고 갈 건데 버튼을 누르게 될걸? 버튼 안 누르냐? 얘 버튼 누르지 않을까? 오케이. 뭐야, 버튼 안 눌렀어. 잔디블럭. 뭐야, 이게 끝이야? 망했어! 이게 아니네. 아까 했던 순서대로 가야 되나봐. 미사일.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아니네. 진화 별로 못해, 이렇게 하면.
하지마, 이 자식아. 나 세계 max 찍은 남자야. 잠깐만, 그러면 빨간 점을 하고 아까 뭐였더라? 빨간 점하고 대포 먼저였나? 벽돌? 대포? 대포였는 것 같은데? 대포로 하면 맞아, 이렇게 돌아가고 그 다음 벽돌을 해야 돼. 그 다음 벽돌 하면 얘가 버튼을 누르거든. 내가 봤을 때 여기까지 맞아. 여기까지 맞아. 좋았어. 자, 손가락이 생기고 얘를 밑으로 딱 해가지고 얘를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빠바바방 업그레이드 빠바방. 그렇지! 좋아 좋아! 완벽하죠 지금. 그 다음에 아까 저희가 화분을 먼저 하고 잔디를 했는데 잔디를 먼저 하고 한번 해보자. 잔디를 먼저 하면, 잔디를 하면 뭐 별거 안 생기네. 뭐지? 오! 얘가 너무 어떡해. 아, 얘를 밀어버린다. 아, 오케이! 야, 얘 이렇게 해도 악마 만들어낸다. 야, 이렇게 해도 악마 만들어내는 것 같죠? 나이스. 아, 이렇게만 돼도 악마를 만들 수 있구나. 아, 화분을 안 해도 악마를 만들어지네. 오! 악마 제조 공장! 나온다, 악마. 안녕, 악마야. 어, 뭐였어? 뭐야? 대포가 악마를 먹었어! 화분. 좋았어. 화분을 하면, 자, 물을 뿌리고, 그럼 이 잔디가 자랄 거야. 잔디야, 녹색깔로 자라렴! 어, 뭐야? 뭐야, 야, 씨앗 자랐어! <laughs> 와! 야, 잠깐만, 불 생기나? 오, 불 생겼어. 자, 여기 이렇게 되면 무슨 낚싯대 같은 거 생기죠? 어, 낚싯대 안 생겼다. 자, 레벨업. 어, 뭐야? 야, 이상한 구름, 아, 구름을 먹은 거구나. 어? 오야, 와, 물 떨어진다. 무지개. 아, 물레방아 맞네. 낚싯대구나. 낚싯대, 물레방아. 그 다음 뭐야? 악마 하면 돼? 악마. 뭐야? 와, 놀이기구가 됐어. <laughs> 놀이기구가 됐는데? 뭐임? 어, 로봇 됐죠? 자, 로봇 됐고. 자, 어, 뭐야? 자, 로봇 다음 진화. 좋았어. 악마야. 오, 이거 뭐야? 와, 마법사다! 신이 됐구나! 얘 물 쏘던 애가 신이 됐어요. 자, 화분에게 에너지파? 구름이 됐는데? 우와, 뭐야! 풍차가 되고? 오, 레벨을 겁나 많이 해. 뭐죠? 대포를 안에 넣은 것 같은데? 어, 뭐야? 불대포? 어, 망치? 우와! 뿅! 어, 사람 나왔다! 저렇게 해서 사람이 탄생하는 건가요? 아, 저거를! 와! 와! 야, 저걸 이렇게 해서 뭐야, 이러면 끝인 거야? 아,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태양을 만지네요. 자, congratulation! 자, 한번 처음부터 볼까요? 자, 꽃이 피고 그 밑에는 악마와, 얘가 천사인가봐. 악마와 천사가 있습니다. 악마와 천사가 있고, 밑에는 우물과, 밑에는 대포, 밑에는 로봇, 밑에는 뭐 받치는 거, 밑에는 놀이공원. 와, 밑에 공룡들도 있네! 와, 호수생이면서. 와, 야, max 하나랑 max 3개랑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냐? 와. 자, 하여튼 뭐 이렇게 돼서 모든 all max 엔딩을 본 것 같습니다. 네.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뭐 하여튼 뭐 이렇게 깨면 되네요. 뭐야, 왜 이렇게 쉽게 깼지 이거? 뭐지, 너무 쉽게 깼어. 원래 웬만하면 다른 것도 보고 싶은데 얘가 계속 우우거려서 삐졌음. 자, 그러면 다음 편에 만나요. 빠빠! 가뿐하게 깼구만!